이전에 쓰던 허브에 스무 개 정도 달려있는데 언제 다 옮기죠? 안녕하세요. 생활의 기술입니다. 지그비 게이트웨이를 교체를 해야 되는 경우가 생겼어요. 무선을 쓰다가 유선으로 옮기거나 하는 경우가 있는데 투야 홈페이지에 가보면 게이트웨이 중에서 한 번에 전체 디바이스를 다른 게이트웨이로 옮기는 옵션이 있는 게이트웨이가 있대요. 그런데 실제로 찾지는 못했습니다. 플랫폼에서 최근에 그런 기능이 들어가서 지금 유통되고 있는 지그비 허브에 그 기능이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나중에 그런 기계를 찾게 되면 또 한번 안내를 드리고요. 이미 설치되어 있는 아이오티 기기를 다른 게이트웨이로 옮기는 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쓰던 허브에 스무 개 정도 달려있는데 이 스무 개 언제 다 옮기죠? 벽 스위치 같은 경우는 페어링 버튼 누르려면은 벽에 있는 스위치를 드라이브로 열어서 해야 하는 수고가 있으니까 재빠른 동작으로 이걸 하셔야 됩니다. 어, 간단한 전구부터 한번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전구는 이쪽 게이트웨이에 물려 있습니다. 식탁등 일, 식탁등 이가 물려 있어요. 어디로 옮기느냐 하면 여기 미니 허브라고 되어 있는 이 게이트웨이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식탁등 일하고 식탁등 이가 있는데요. 식탁등 일을 삭제를 한 후에 곧바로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다른 게이트웨이로 등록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옮기실 때 주의할 거는요, 이름을 그대로 옮기라는 겁니다. 식탁등 일에 들어가서 여기 연필 모양이 있죠? 여기 설정에 들어가서 제일 아래 보시면 기기 삭제가 있습니다. 기기 삭제를 클릭하시고 밑에 거 하지 마시고요. 연결 해제를 클릭하면 바로 이제 페어링 모드로 바뀌면서 해제가 됩니다. 이때 바로 플러스를 눌러서 장치 추가를 누른 다음에 게이트웨이를 선택을 해줘서 기다리면 여기에 해제한 기기가 여기 뜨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 뜨, 뜨는 거 보이죠? 여기 떴죠? 요거를 추가를 해주는 거죠. 더하기를 해서 추가를 해주고요. 완료를 터치를 해주고요. 자, 여기에 요거를 이름을 좀 바꿔줄게요. 전구 하나가 옮겨졌어요. 연결 해제를 하고 재빠르게 다시 추가를 해서 다른 게이트웨이를 선택을 해서 설치하시면 간편하게 게이트웨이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됩니다. 버튼 같은 경우는 새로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 불편함이 있고요. 자동화 시나리오 같은 것들도 원클릭 실행 이런 것들도 다 바꿔주셔야 되는 좀 불편함은 있는데요. 이 게이트웨이를 이전하는 것이 좀 더 편한 방법이 생기도록 투야에서 분발해 주셨, 주었으면 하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이상 생활의 기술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